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보혜사, 위로하시는 성령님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에는 성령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보혜사이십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의 대언자이시고 우리의 중보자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편에 서서 늘 우리를 대변해 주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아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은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보혜사라는 것은 counselor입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세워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는 여러 방법을 통하여 임하셨고 또 이방 사람들을 통하여 이방의 왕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영을 고백케 하시고 그 하나님의 영을 찬양케 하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언자와 중보자가 되어 주실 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셔서 친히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하나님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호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그래서 성경은 성부 하나님도 엘라함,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병든 것과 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시는 성령 하나님, 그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담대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예언들을 말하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성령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역사함 가운데 살 때에 증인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보혜사, 우리를 위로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고백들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